단순하게 뭔가를 얘기를 해버리면은 신중하지 않고 훌륭하지 않은 것처럼 여기는 반면에 복잡한 거는 훌륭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바로 이게 씁쓸한 진실입니다. 사람들은 더 복잡한 것이 더 가치 있고 훌륭하다고 생각한다. 미국 헌법은 칠천오백구십일 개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나라의 기본 원칙을 담은 문서치고는 간결한 편이죠. 반면에 주택담보대출 계약서는 단어가 평균 일만 오천 개가 들어갑니다. 미국 세법은 단어가 천백만 개가 들어갑니다. 복잡한 게 더 우월한 건 아니라는 거죠. 이런 단순함이 복잡함을 이기는 이런 현상은 여러 군데에서 볼 수 있습니다. 진화를 볼까요? 진화는 이렇게 말합니다. 쓸모없는 쓰레기들은 전부 없애버리자. 필요한 몇 개만 기능을 더 강화하는 거야. 과거의 동물들은 이빨이 수백 개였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앞니, 송곳니, 어금니를 비롯해서 몇 개의 이빨만 남게 됐죠. 또 옛날에는 턱뼈가 여러 개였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두 개의 큰 턱뼈가 남았죠. 진화는 계속 필요 없는 것들을 줄이면서 단순화시키고 필요한 것들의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단순화시킨 거죠. 점점. 재정, 돈관리, 건강관리 이런 것은 어떨까요? 여기도 단순화 법칙이 모든 걸 이깁니다. 재정에 있어서 단순화 법칙은 이겁니다. 버는 것보다 적게 써라. 그거죠. 근데 대학에서는 파생상품을 가르치고 콜옵션, 풋옵션을 가르치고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를 계산하는 법을 가르칩니다. 이런 것은 복잡하기만 할 뿐이죠. 실제로는 단순화 법칙, 버는 것보다 적게 써라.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법칙입니다. 모건 하우젤이 이전에 썼던 돈의 심리학, 거기서 가장 제가 좀 뇌리에 박혔다고 해야 될까요? 그게 바로 버는 것보다 적게 쓰라는 겁니다. 아주 단순해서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사실 이걸 지킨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죠. 돈의 심리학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게 단순해서 다 지킬 것 같지만 놀랍게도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버는 것보다 적게 쓰라고 얘기해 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죠. 재정에 있어서도 이 단순한 법칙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건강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건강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여덟 시간 이상 숙면을 하고 운동을 하고 과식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법칙입니다. 가장 단순하지만 중요한 법칙이죠. 근데 사람들은 쉬운 지름길, 건강보조식품과 약을 찾죠. 그렇다면 우리는 왜 복잡한 것에 끌릴까요?